자, 이번 시간에는 영상을 다운받고 그 다음에 이중으로 겹치는 방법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 튜브 다운을 먼저 다운을 받아 보겠습니다. 자, 튜브 다운 받는 거에서 영상을 VR 영상을 하나 받아 볼게요. 자, 검색 단추 누르시고요. VR 여행이라고 한번 쳐봅니다. 전에 받았던 분들은 바로 나올 거예요. 자, 여기서 다른 거 간단한 거 하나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쭉 올라가서요. 프라하 한번 받아볼게요. 프라하 여기 있는데, 네, 이거를 터치해서, 자, 광고 영상이 5초 나올 때가 있고 15초 나올 때가 있어요. 자, 여기 X를 누르시고 여기에서 비디오 오디오 다운을 터치합니다. 자, 360으로 그냥 받으시라 그랬죠? 네, 확인 단추 누릅니다. 자, 그러면 좀 다운받고 있는데
出会ってすぐこんなこと言うの変 だって分かってるんですけど、私と付き合ってください。
다운을 다 받고 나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X를 다 누르시고요. 여기 지금 다운이 완료됐다고 떴죠. 자, 그 다음 뒤로 가서요. 그 다음에는 사진을 관련된 걸 몇 개 한번 받아볼게요. 자, 홈으로 가서 네이버에 갑니다. 자, 요번에 뒷배경이 단색인 걸로 한번 받아볼게요. 크로마키 기법도 오늘 시간 되면 설명해 드리려고 해서 프라라고 일단 한번 쳐볼게요. 네, 여기서 이미지로 갑니다. 자, 이미지가 단색된 게 별로 없는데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하늘색이 날아갈 수가 있어요. 같은 색 계열이기 때문에. 자, 지금 마땅한 게 크게 없어서 요걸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요거 한번 터치해 볼게요. 자, 색상이 단색 계열로 나와 있는 게 있죠? 같은 색 계열로 나와 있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걸로 한번 길게 눌러서 다운을 받아보겠습니다. 내 휴대폰의 이미지 저장 누르시고요. 네. 자, 그 다음 요번에는 여기 검정색 나온 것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자, 길게 눌러서 내 휴대폰의 이미지 저장. 네, 요렇게 자, 두 장을 받아봤는데요. 자, 그러면 키네마스터를 실행하고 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외부로 이동을 누르시고요. 자, 여기에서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한번 강의를 해볼게요. 터치를 합니다. 자, 일단 이중으로 영상 나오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놀 곳에다가 놓고요. 겹칠 부분에다가 저희가 미디어를 가져올 때는 요걸로 불러왔잖아요. 요걸로 불러오면 여기 위에 앞에 추가가 됩니다. 영상이 미디어로 가져오면 일단 그거 알아두시고요. 자, 밑에 이중으로 영상이 나오게 할 때는 레이어를 들어갑니다. 레이어에 가서 미디어로 가보세요. 네, 미디어 가시면 여기에 좀 전에 다운받았던 게 어디 있냐면 여기 무브 다운이라고 하는 게 따로 있어요. 여기에서 좀 전에 받았던 게 요겁니다. 네, 요거 누르시고요. 그럼 요렇게 들어가요. 여기 아니네요. 잠깐만요. 지웠다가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이어에서 미디어 들어간 다음에 네, 첫 번째 거 같네요. 요거 첫 번째 거 터치합니다. 네, 프라 거 요거를 십자가를 눌러서 추가합니다. 네, 그럼 밑에 이렇게 들어가죠. 십자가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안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적당하게 옮겨 놓으시는 거예요. 옮겨 놓으시고 사이즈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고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 네, 영상이 좀 기니까 좀 잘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뒤로 쭉 가서 영상을 한 여기까지만 이렇게 나와 보도록, 연습하는 거니까요. 지금 이렇게 눌러서요. 여기서 일단 분할을 한번 해볼게요. 이걸 누르고 네, playhead에서 분할을 합니다. 그럼 잘라질 거예요. 이렇게. 자, 요거를 이렇게 쭉 조절을 해서 네, 쭉 조절을 해서 여기는 이렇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봤고요. 그 다음 쭉 지나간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아예 다 잘라 볼게요. 자, 터치를 하고 가위를 눌러서 이번에는 오른쪽 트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쪽에 다 날아가겠죠, 이렇게. 자, 이쪽으로 다시 오면 영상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자, 여기다가 또 하나를 추가할 수가 있어요. 자, 똑같은 방법으로 하는 건데, 자, 커서를 놓고요. 레이어에서 미디어 놓으시고, 다음 또 놓으시고, 또 터치한 다음에, 네, 적당히 갖다 놓으시고, 네, 이번에는 왼쪽 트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줄여서, 요거는 웬만하면 꾸미실 때 같은 계열 영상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요거를 쭉 이동을 하셔갖고요.
여기 똑같이 여기까지 맞춰볼게요. 그냥 여기까지 이렇게. 자, 터치를 해서 오른쪽을 트림을 하게 되면 오른쪽이 다 지워지겠죠? 네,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다 놓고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건축물인데요. 그럼 저와 함께 그 여행. 여기는 영국의
자, 여기 보니까 지금 이렇게 영상은 나오는데 소리가 중복으로 나와요. 그러면 얘를 터치를 해서 두 개 다 소리를 꺼 보겠습니다. 이걸 누르고 볼륨을 얘를 누르면 그냥 자동으로 없어져요. 밑으로 다 내리는 방법도 있지만 체크하고요. 밑에 것도 마찬가지 터치하시고 다음 스피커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스피커를 끕니다. 네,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앞으로 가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표적인 건축물인데요. 그럼 저와 함께 그 여기는 영국의 대영 박물관, 바티칸 박물관과 함께 세계 3대 박물관으로 꼽히는 루브르 박물관입니다.
지금 영상이 두 개가 움직이는 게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네, 관련된 영상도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총 3만 5천여 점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루브르 박물관은 규모가 매우
네, 지금 요거를 약간 이쪽으로 이렇게 줄여서 같이 요 정도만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꾸며봤고요. 자, 영상 두 개 겹치는 방법 한번 설명해 드렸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응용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이제 그 부동산 하셨던 분들이 사진을 찍고 드론 영상을 여기다 이렇게 살짝 띄워서 보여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럴 때도 응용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디 영상을 가졌을 때 영상을 두 개를 겹쳐서 그 부분만 약간 크게 확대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게 참고해서 보시고요. 자, 요번에는 크로마키 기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크로마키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요거는 여기다가 그냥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자, 쭉 넘어가서, 자, 이게 프라 건데, 여기 프라 건데요. 여기다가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커서를 놓고 똑같은 방법이에요. 두 개 겹칠 때는 레이어, 네, 그 다음 미디어, 네, 여기로 가셔갖고요. 지금 다운받았던 게 네이버예요. 네이버에 가시면은 좀 전에 받았던 사진이 여기 있습니다. 터치하시고, 자, 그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이 나와 있고, 돌릴 수도 있고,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여기에 옵션이 있는데요. 자, 크로마키 기법을 설명을 그때 안 드렸어요. 자, 크로마키 기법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여기 누르면, 자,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적용을 하면 여기 검정색 부분을 지금 없애볼 건데요. 여기 살짝 이렇게 조절해서 어디 부분이 없어지는지를 한번 보세요. 사진에서 여기 키 색상을 검정색을 한번 찍어 볼게요. 검정색을 찍는 게 더 빠르겠습니다. 지금 검정색을 찍으니까 검정색이 사라졌거든요. 네, 이렇게 하면은 지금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완벽하게 된 건 아닌데요. 위에 검정색이 날아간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다른 걸로 한번 크로마키 기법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레이어를 터치를 하시고요. 그 다음 미디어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 네이버에서 요번에 두 번째 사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사진 누르시고요. 자, 여기에서 크로마키 기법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고 적용을 한 다음에 요거는 바로 적용되죠. 지금 키 색상이 파란색이라서 그래요. 요걸 누르셔서 체크를 하시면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 요거를 이렇게 조절하게 되면, 네, 이걸 조절하게 되면 이렇게 명암을 맞출 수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해서 파란색이 안 나타나게만 조절하시면 돼요. 잘 조절해서. 네, 그럼 뒷배경이 단색일 때는 날아가요. 이렇게 색상이 흰색이나 할 때는 이 흰색을 빼시면 되고, 검정색이면 검정색을 빼시면 되고, 네, 그래서 미세 조정을 누르게 되면 이걸로 해서 간격 조정을 해서 디테일하게 이걸 맞출 수가 있습니다. 굳이 이걸 모르셔도 되고요. 그냥 요 정도만 아시면 돼요. 아, 크로마키는 단색인 것을 뺄 수가 있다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적당한 곳에다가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나머지 거는 한번 다 배웠습니다. 이건 다 배웠고요. 여기서 또 안 배운 게 하나 있네요. 자, 그 다음 다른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밑에다가, 자, 여기다가 레이어를 누르시고요. 레이어에서 미디어, 자, 네이버, 그 다음 다운받았던 요 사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르기를 한번 할 건데요. 자르기는 내려가시면은 여기 크롭이 있어요. 크롭. 네, 크롭 누르고 요걸로 적당한 부분만 이렇게 나타나게 합니다. 이렇게 원하는 부분만 나오게 이렇게 해서, 네, 체크를 하게 되면 잘라져요. 요거는 어떤 특수한 모양으로 자를 수가 있는 거예요. 일단 여기 기본 자르기. 네, 기본 자르기고, 두 번째 방법은 여기 내려가서 크롭을 누른 다음에 여기 마스크를 선택을 하고요. 모양을 누르면 요 모양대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요 모양대로 잘려집니다. 네, 하트를 하게 되면 하트로 잘라지고요. 네, 이렇게 해서 마음에 드는 모양으로 자를 수도 있습니다.
요걸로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걸로 해서 이렇게 체크해서, 네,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체크를 하고요. 자, 여기에서 모양 누르시고 체크를 누르면 이렇게 잘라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자르는 것까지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 크로마키도 한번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지금 다른 거는 뭐를 안 했냐면요. 레이어에서 자, 여기 미디어, 자, 네이버 사진을 만약에 가져왔을 때 여기에서, 네, 자, 사진에서요, 여기 보면 이게 화면 분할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얘를 터치를 하게 되면 여기 이렇게 옆으로 되어 있죠. 예를 들어서 요걸 이렇게 터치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분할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분할을 해서 움직여서 안에서 나타낼 부분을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어요. 약간 느낌이 달라요. 이거는 예를 들어서 얘를 누르면 이렇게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네. 가위로 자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분할해서 나타날 부분만 바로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가로만 조절돼요. 지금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레이어에서 사진을 가져와서요. 그냥 바로 크롭을 합니다. 이 부분을 가져왔을 때 여기에서 적당하게 키운 다음에 가위로 그냥 잘라요. 누른 다음에 다시. 자, 사진을 누르고 크롭 누르시고요. 이렇게 조절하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네, 보통은 이렇게 크롭을 해서 이렇게 간격을 자기가 나타내고 싶은 부분만 이렇게 해서 조절해서 정밀하게 조정해서요. 네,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체크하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움직이시면 됩니다. 네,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움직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체크하시면 됩니다. 네. 자, 화면 분할하는 거랑 지금 요거랑 여기서 하는 방법이 약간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크롭해서 설명해 드리는 거 해드렸고요. 네, 사진 이중으로 들어가게 하는 방법도 설명해 드렸고, 그 다음 영상 같은 경우도 이중으로 해서 나타나게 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잠깐 쉬었다가 두 번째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